네, 다음은 이제 고장 분석인데요. 실제적으로 이 고장 분석이 엘리베이터를 설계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고장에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승강기가 고장이 난 경우에 어떤 동작을 하는지, 어떻게 안전한 상태로 적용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분석을 해서 나열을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플로어 차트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설명을 위한 플로어 차트죠. 플로어 차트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 고장 분석과 관련된 내용은 어떤 목록표를 작성을 해주셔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는 내용들에 대해서 감지하는 부분은 어떤 건지, 그리고 감지가 된 후에 이런 고장을 감지해서 어떻게 정지를 시키는지, 어떻게 안전한 상태로 돌아가는지, 그리고 이런 고장이 발생했을 때 해결되기 전에 기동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목록으로 작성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도어 단락 감지에 관련되어 있는 안전 기준입니다. 7.10.1항에 따르면 사람이 일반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위치에서 정상 운행 시퀀스의 일부를 구성하지 못한 어떤 하나의 동작 후에는 승강장 문이 열린 상태 또는 잠기지 않은 상태로 엘리베이터가 운행되는 것은 가능하지 않아야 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실제적으로 이 부분이 바로 도어 단락 감지 메커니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통상적인 도어 단락 감지 메커니즘으로 사용하시게 되는 경우를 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이 승강장 도어 또는 홀 카 도어가 있을 경우에 이 위에 있는 부분에 interlock 접점을 사용해서 도어 단락 감지를 하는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interlock 접점이 도어가 닫히게 되면 붙고, 만약에 도어가 열리게 되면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떨어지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 door close limit 근접 센서, 그리고 door open limit 근접 센서들로 인해서 도어가 기계적으로 닫혀 있을 경우에 만약에 이 접점이 떨어지게 되면은 기계적으로는 문이 닫혀 있는데 접점이 떨어져 있다라는 것은 당연히 도어가 정상적으로 닫히지 않은 경우를 의미하고요. 반대로 이 도어가 양쪽으로 이렇게 열렸을 때, 열리게 되면 이제 이 센서 있는데 도어가 이렇게 위치를 하겠죠. 각각 도어가.
각각 도어가 이렇게 위치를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만약에 interlock 접점, car door가 됐든 hall door가 됐던 이런 interlock 접점 신호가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 이 door close limit와 이 interlock 접점 간의 그 신호를 가지고, door open limit죠. Open limit와 interlock 접점 간의 그 신호의 불일치를 가지고 도어가 단락돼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도어가 열려 있는 상태인데 도어가 닫힘을 감지할 수 있는 그런 스위치가 작동을 했다라는 거는 이거는 그 스위치 관련된 그 접점이 쇼트가 나 있는 상태, 그러니까 점퍼가 돼 있는 상태라는 걸 의미를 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런 방식의 이제 메커니즘을 채택을 하고 계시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뭐 사실 뭐 기계적인 도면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설명을 해주시면 더욱 정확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실제로 감지를 하는 door open limit랑 그리고 door hall door 스위치, 그리고 car door 스위치 감지 상태에 따른 어떤 에러 코드라든지 뭐 이런 부분을 표시를 해주시게 되면은 그 부분은 이제 도어 단락 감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로 저희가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그리고 7.13.1 그리고 7.13.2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카문의 닫힘을 입증하는 설계 도면이라고 써놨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앞전에서 봤던 여러 회로도들을 참고를 하시면 hall door들이 이렇게 일렬로 뭐 1층에서부터 10층까지 hall door 스위치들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 이 hall door 스위치들이 전부 다 닫혀야지만 맨 마지막에는 hall door magnet를 살릴 수 있죠. 뭐 이런 것들이 바로 닫힘을 입증하는 장치인데, 이런 부분들은 제조사에서 설계하신 대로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런 모든 도어들이 닫혀 있지 않은 경우에 움직일 수 있는 경우는 개문 착상이라든지 개문 재착상에 한해서 허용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들은 별도로 명시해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다음은 이제 고장 분석인데요. 실제적으로 이 고장 분석 같은 경우에는 전기에 관련된 그 어떤 그런 접점들에 대한 고장이라든지 뭐 어떤 값에 대한 변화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 여기까지 해당되는 부분들은 리스트를 작성을 하셔가지고 어떤 부품이 어떻게 감지가 되고 어떤 고장이 어떻게 감지가 되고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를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아의 이 접점의 개로불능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접점이 융착돼 가지고 떨어지지 않는 경우를 의미를 하는데요. 실제적으로 저희가 그 안전 접점들, 그러니까 60947-5-1을 받은 안전 접점들은 실제적으로 이 접점의 개로불능에 대해서는 시험을 통해서 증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언급을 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다른 부분들에 대한 어떤 개로불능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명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위에서부터 순서적으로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압 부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압 강하, 전도체의 연속성 상실, 이건 단선을 의미하고요. 회로의 접지 결함, 접지가 안 됨으로써 어떤 그 보호 조치가 안 되는 거죠. 과전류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그런 것들, 아니면 감전에 대한 보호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접지 결함이 발생했을 때, 그리고 단락 또는 회로 개방, 그리고 전기 부품의 감 및 기능의 변화, 접촉기 또는 릴레이에 움직이는 부재 또는 불완전한 입력, 그리고 전자기의 융착, 접촉기 또는 릴레이 융착, 접점의 개로불능, 접점의 폐로불능, 그리고 역상, 이런 것들에 대한 건데요. 이건 실제적인 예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 안전접점이 오작동을 한 경우에, 예를 들어서 안전접점이 떨어졌을 때 오작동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회로도고요. 이건 앞에서 많이 봤던 거기 때문에 특별히 뭐 더 이상 설명은 안 드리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고장 분석에 대한 분석인데요. 예를 들면 이 전압 부재가 있습니다. 전압 부재가 있는데 고장 검출은 별도로 하지 않는다. 다만 분석 내용은 전압 부재가 되면 전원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동작은 즉시 정지하고 브레이크 개방도 불가능하고 모터 기동도 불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꾸며주시면 됩니다. 다만 이 전압 부재라든지 전압 강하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RST상, 그러니까 한전 전원이 투입이 됐을 때 그 RST상에 관련돼서 좀 별도로 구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R상과 S상과 T상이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보통 진행을 하게 되는데, 실제적으로 그 제어회로라든지 뭐 그런 SMPS에 전원을 투입하기 위해서 R상에서 전원을 따고 보통 T상에서 전원을 따가지고 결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전원을 투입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이 R상, S상, T상 중에서 S상이 단선된 경우와 뭐 R상의 전압이 없는 경우, 뭐 T상의 전압이 없는 경우 동작 자체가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구체적으로 설명 분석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R상, S상, T상을 좀 구분해서 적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전압 강하라든지 단선이라든지 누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고장 검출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어떤 동작을 하는지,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그런 동작을 했을 때 어떻게 뭐 브레이크라든지 모터라든지 오작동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를 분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접점, 개로 불능, 미적용 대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15.2.2의 요구사항에 적합한 안전접점의 경우에는 접점의 개로불능에 관해서 고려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개로불능에 대해서 고려할 필요가 없는 경우는 안전접점이기 때문에 개로불능에 대해서는 이미 앞에서 검증을 했기 때문에 고려할 필요가 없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네, 15.1.4 같은 경우에는 지락이 발생한 경우 어떻게 보호를 하게 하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요. 여기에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동기를 즉시 정지시키거나 첫 번째 지락만으로 위험하지 않은 경우 첫 번째 정상정지 후 구동기의 재기동을 방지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락이 발생하게 되면 일단 그쪽으로 전류가 많이 흐르기 때문에 대부분 지락이 발생하게 되면은 기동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은데요. 오히려 신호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락이 발생했을 때 그 볼테이지 수가 좀 작기 때문에 지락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정상 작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명시를 해주시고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회로도와 그 동작에 대한 설명, 이렇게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